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같이 직원의 뭐 불신, 저는 그것까지는 뭐 아주 파악한 게 없는데요. 딱 기준을 두 가지를 가지고 그때 인사를 했어요. 누구 열애도 없이. 어, 왜냐면은 인사를 요번에 이제 대대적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여러 군데서 얘기가 안 들어오겠어요. 얘기가 들어오죠. 근데 그 얘기를 다 듣다 보면은 인사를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딱 차단을 해놓고 어, 두 가지를 가지고 기준을 삼았어요. 이번에 진급하는 사람은 좀 집행부로 좀 보내가지고 또 집행부 쪽에 가서 일을 좀 열심히 하시고, 어, 그리고 오 년 넘은 사람, 우리 의회 와서 오 년이 넘은 분들은 좀 집행부로 보내셔가지고 좀 인사 교류를 해야 되겠다. 딱 두 가지예요. 그래서 그것은, 어, 그 기준에 맞게 누구의 열애도 없이 직원들, 어, 그렇게 이번에 인사를 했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사십, 한 사 퍼센트, 삼 퍼센트 정도 인사 교류가 이루어졌어요. 그래서 앞으로 지금, 왜냐하면 오 급 이하만 요번에 인사 교류가 됐는데요. 어, 앞으로는 그 이제 사무관 이상 내년 일월 달에 좀 인사 교류를 하려고 합니다. 왜냐면은, 아, 제가 의회에 이제 들어와서 보니까, 어, 우리 직원분들이 열심히, 어, 일을 하시지만은 좀 한번 이렇게 새로운 우리 의회도 좀 의원들도 새로 많이 바뀌었, 다 근 뭐 다 바뀌었기 때문에 직원들하고 또 그러면 또 한번에 좀 기회를 가져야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 인사를 했고요. 어, 그 추경하고 본예산의 관계는 지금 의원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요번에 본예산에 좀 적극적으로 좀, 음, 들여다보고 있거든요. 지금 넘어오는 행정사무감사를 먼저 이제 시작이 될 텐데, 행정사무감사에 대해서도 지금, 어, 의원들이 지금 적극적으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그 예산도 이제 본예산 이제 집행부에서 넘어오면은 그런, 그런 걸 열심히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. 예.
유아교육비 그 관련 조례 관련해서요.
예. 예.
어, 지금 의원분들 간에 의견도 좀 다르고 또 어떻게 보면 시의회에서 좀 미리 이제 뭐 교육청이라든지 의원분들 간에 그 의사 조율을 좀 거친 다음에 좀 조례안이 같이 올라와서 같이 통과되는 그림이 가장 좋았을 텐데 좀 이렇게 급박하게 추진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예. 예. 예.
뭐야, 우리 의원님께서 조례안을 지금 발의를 해가지고 조례안이 한 군데 교육에서는 좀 통과가 안 됐고 북한에서는 통과가 됐는데요. 아, 딱 한 가지 이유는 딱 그건 것 같습니다. 지금 교육위원회에서는 교육청에서 그, 아, 좀 법이 만들어지지 않아가지고 그 법을 좀, 어, 통합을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하겠다. 그 안을. 그러니까 지원한다는 거, 지원을 해야 되겠다는 것은 양쪽 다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도 이것은 영유아 교육 문제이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의 그 어려운 그런 부분을 좀 해소해 줘야 되겠다. 그래서 어, 방향은 맞는 것 같은데 교육위에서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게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시하고 어, 교육청하고 그 부분에서는 지금 협의를 계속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협의가 어느 정도 끝나면 또 그 부분에서는 또 우리 의원들이 또 조례 부분이 있으면은 조례 또 만들어 가지고 지원을 하겠다. 근데 이게 아, 협의가 하고 뭐 하다 보면은 정말 시간이 언제 될지를 또 정확한 시간이 안 나오잖아요. 그래서 내년에 또, 어, 지원을 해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의원이 좀 먼저 발의를 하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가 먼저, 어, 그 부분에 지원을 하던 아니면은 또 교육청하고 시하고 집행부끼리 서로 상의를 해서 결과가 나오면은, 어, 지원을 하면은 또 우리 시의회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법률적으로 뭐 조례를 또, 어, 발의를 하던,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것은 좀 그렇게 봐주십시오.
북한이 것만 지금 어쨌든 가결이 되면서 통과되면서 오히려 좀 시의회가 갈등을 조정해야 되는데 갈등을 키웠다라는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예, 예. 겸허히 수용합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. 왜냐하면 그 저, 아까 말씀대로 그 전에 더 수견을 하면서 이렇게 기간을 좀 잡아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잡다 보면은 또 시간이 언제 될지를 모르니까 먼저 북한의 쪽에서 먼저 이렇게 된 건데요. 한번 더 의원들끼리 한번 더 상의하면서 그런 것은 유념하면서 가겠습니다. 예.
유아교육조례 관련해가지고 사실 북한이하고 교육위 문제인데 실상 대표 발의된 한 분은 또 산건위 의원이 대표 발의했단 말이에요.
예.
논란을 더 키운 것 같은데 왜 이게 각 상임위에서 안 올라오고 산건위에서 이게 올라오는지 한번.
우리 상건위 그 대표 발언 의원님이 좀 유아 교육 쪽에 관심이 많으세요. 많으셔가지고, 어, 그쪽을 먼저 발의가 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의원님께서 어, 지역에서 활동하시면서 어, 그 지역에 또 학부형들하고 또 계속 뭐 선거운동 할 때도 만나고 아니면 지역 활동하면서 만났을 때 좀 이 부분이 좀 필요하다 그렇게 보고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네.